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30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30장입니다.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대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은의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교회의 직분자 중 집사를 세우는 내용에 대한 바울의 권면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집사의 자격에 관한 바울의 권면을 통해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기억해야 할 신앙의 교훈이 무엇인지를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속 바울은 1절부터 7절까지 감독의 자격에 대해 논의한 후에 곧장 집사의 자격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 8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바울은 8절부터 13절까지 집사의 자격에 대해 권면하고 있는데 그 권면을 이와 같이라는 표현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집사의 자격이 바로 직전 언급했던 감독의 자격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전제함으로써 감독이나 집사나 교회에 세워진 모든 직분이 세상의 기준처럼 높고 낮은 서열과 계급이 아니다라는 것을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집사는 어떤 직분일까요? 집사라는 단어는 섬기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것으로 성경에서는 총 27번 사용되었는데 일반적으로는 섬기는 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 복음의 종, 교회의 종이라고 고백할 때 이 단어를 주로 사용하곤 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말하는 집사란 무언가를 섬기는 종이자 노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집사의 직분을 가지고 계신 성도님, 또는 바울이 말하고 있는 집사의 직분에 대해 지금 듣고 계신 성도님들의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전 고대 시대나 지금이나 식당이나 식탁에서 타인의 시중을 드는 섬김의 가치를 열등하고 천한 가치로 여겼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아니라고 부정할 수도 있지만 고급 식당이나 레스토랑에서 우리가 대우받는다라고 느낌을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에 집사와 같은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섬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나는 그만한 값을 치렀으니 당연히 섬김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집사라는 직분은 누군가로부터, 아니 대부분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거나 무시받거나 정말 비천하고 힘든 자리, 힘든 직분을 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왜 이런 집사의 직분을 필요로 하는 것일까요? 바울이 말하는 집사의 자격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가장 강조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섬김입니다. 이 섬김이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영광스러운 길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섬김은 보기에는 비천하고 낮아지는 모습이지만 오히려 유일하게 높아지는 길이 바로 섬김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던 예수님께서는 결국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집사의 직분은 곧 섬김의 직분이자 이 땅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라 걷는 축복된 직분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집사라는 직분은 예수님이 보이신 섬김의 본처럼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자 하나님의 약속, 복음의 확산을 위해 일하는 종이며 교회 공동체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기꺼이 섬기는 것이 바로 집사의 직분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집사의 직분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축복된 것인지를 말함과 동시에 이런 집사의 직분을 받을 수 있는 집사의 자격에 대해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바울은 8절부터 10절까지 집사의 자격에 대해 총 6가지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 인격과 행실에 있어 존경하고 따를 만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둘째, 일구이연하지 않는 말의 중요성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말은 영혼을 살리기도 하지만 영혼을 죽이기도 하는 큰 능력이 있음을 깨달아 늘 말 한마디 한마디를 행할 때 영혼을 향한 사랑으로 신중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셋째, 과다한 포도주, 즉 절제가 필요한 중독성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개인의 삶과 사회 질서를 위협하는 것들로부터 개인과 가정, 그리고 속한 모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스스로 절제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넷째, 이득을 위해 불의한 방식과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유익을 얻기 위해 신앙적 양심을 버리기보다 유익을 포기할 줄 알아야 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되는 유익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하심으로부터 주어지는 기쁨을 누리며 추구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섯째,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깨끗한 양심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삶과 마음의 기준이 된 상태이며 믿음의 비밀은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 즉 복음의 소식을 듣고 깨달아 복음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상태를 말합니다. 여섯째, 배우자와 자녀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 말은 가정 안에서 인격과 삶의 모든 모습이 본이 되어 자녀와 배우자로부터 자연스러운 순종과 복종을 이끌어내는 상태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바울은 집사의 자격을 분명하게 강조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집사의 자격, 집사에게만 해당되는 자격일까요? 바울이 말하는 자격은 집사의 직분을 맡게 된 자들을 향한 직접적인 권면은 맞지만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힘쓰는 이 땅에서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자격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다양한 직분으로 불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 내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더 나아가 바울이 말했던 자격처럼 세상과 가정 안에서 내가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반드시 돌아보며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늘 회개하며 더욱더 겸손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 힘쓰며 예수님의 섬김의 본을 따라 가정과 이웃, 교회와 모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구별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힘쓰는 참된 성도의 모습으로 오늘 하루 또 주어진 모든 시간 속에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을 명예와 능력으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교회와 가정, 공동체 안에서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본을 따라 기억하며 예수님의 섬김을 삶으로 살아내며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을 올바르게 이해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에 맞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 앞에서 세상 속에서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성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예수님이 보이신 섬김의 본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구별된 삶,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타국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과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교육관 건축과 도시개발 보상 협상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진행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우리가 그 복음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야 함에도 아버지, 정말 눈에 보이는 세상의 많은 가치와 가르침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아버지, 정말 세상이 주는 기쁨과 즐거움에 우리가 더욱더 많은 시간과 삶의 가치를 거기에 두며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기 원합니다.